인생을 바꾸는 복이 당신의 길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 복을 받아들이세요. 이것은 당신의 인내와 긍정적인 태도에 대한 보상입니다. 당신은 인생의 다음 단계로 들어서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원하는 모든 것을 받게 될 것입니다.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십시오. 어두운 과거가 지나가고 다가오는 미래에는 당신의 꿈과 목표를 빨리 달성하는데 도움을 줄 누군가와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매우 강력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만 끌어들이기 위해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세요. 당신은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삶 전체를 변화시킬 새로운 기회가 오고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모든 것을 받을 준비를 하세요. 믿고 나아가세요. 모든 것이 당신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입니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
나는 인생을 바꾸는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경험할 운명임을 인식한다. 나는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원하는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지내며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긴다. 나는 어두운 과거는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의 꿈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기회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나는 매우 강력한 존재다. 나는 항상 우주와 정렬 상태를 유지하며 최고의 것을 끌어들인다. 나는 풍요와 번영의 계절로 나아가고 있다. 새로운 기회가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모든 것이 나에게 주어진다. 나는 나의 신념과 긍정적 태도로 미래를 창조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 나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복을 감사하게 받아들인다.